숏 올릴게. 자, 여기는 두물머리 우리 친구 정흥순 연핫도그집에 두물머리에 와 있습니다. 1박 2일 동안 마무리를 하면서 여기서 저녁 약속이 되어 있고요. 두물머리라는 것은 이 남한강과 북한강이 마주치는 곳에 이렇게 지금 정흥순 친구가 지금 맛있는 핫도그집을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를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예, 말씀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전 여기 놀러와서 너무 좋아요.
멋있습니다. 사랑해.
핫도그가 소화가 잘 되는데 한 바퀴 돌으니까 벌써 배고프네.
멋져버려.
두물머리 하니까 공기도 좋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세요.
경치 좋고 끝내줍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 강원도 갔다가 2차로 여기 왔어요.
자,
멋져버려요.
사랑하던 사람도 미워하던 사람도 이제는 모두가 도망가고 없는데 생각하면 무엇하시나요? 좋아.
자, 사장님 마무리. 오케이. 자, 마무리하면서 또 다음 코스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